여러분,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김태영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할리데이비슨 모터사이클은 22년식 팻보이 114 모델이고요. 컬러는 투톤 컬러입니다. 미드나잇 크림슨과 비비드 블랙이 섞여 있는 컬러이고요. 현재 이 모델은 역시 9월 달에 바로 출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요. 아마도 팻보이 구입을 생각하고 계셨던 분들이 꽤 많고 아직까지도 그 인기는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소개를 못해드렸던 팻보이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요. 만약에 이제 9월 달에 팻보이를 구입하실 경우에 혜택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일단 가격은 3,790만원이고요. 할인이 40만원, 그리고 크레딧이 100만원이 제공이 됩니다. 날씨가 좋은 가을이죠. 본격적인 라이딩 시즌이 시작이 됐고, 실제로 막상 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가을은 특히나 라이딩 시즌이 굉장히 짧습니다. 고민할 시간이 별로 없다는 얘기죠. 어떤 분들은 내년에 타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현재 상태에서 가격만 더 오른다고 봤을 때는 조금 늦더라도 올해 구입하시는 게 좋겠죠. 팻보이 114 2022년식 구입을 생각하고 있었던 분들이 있다면 꼭 저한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